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녀 세대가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준층 한 세대, 복층 한 세대, 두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의 장점, 학세권입니다. 초중고를 다 걸어 다닐 수 있게 준비되어 있어서 자녀 키우시는 분들 정말 좋습니다. 집 앞에가 다 초중고고 다 있습니다. 편하게 도보권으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차장 생각보다 좋습니다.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죠. 예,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이 편하게 일렬 주차로 두 군데입니다. 이쪽 공간 그리고 저 뒤쪽으로도 반대편 공간이 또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 공간만큼은 여유롭게 이렇게 겹주차 하나 없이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예, 마지막 한 세대고, 근데 타입이 복층으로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꼭대기 9층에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돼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래도 키 큰 장은 3칸입니다. 우산꽂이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하버티홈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주방, 예, 주방 준비되어 있고 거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에는 뻥뻥 뚫려 있네요. 네, 역시 꼭대기로 올라오니까 뻥뻥 뚫려 있습니다. 집 앞에 학교, 집 앞에 학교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정말 걸어서 초중고를 다 다닐 수 있습니다. 학군이 정말 좋은 동네 중에 하나거든요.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 향이 북향입니다.
향이 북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그래도 뻥뻥 뚫려 있으니까요, 나쁘지 않아요. 아톨 같은 경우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돼 있습니다. 소파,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들어갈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 사이즈, 네, 사이즈 나쁘지 않거든요. 4200입니다. 예, 거실 여유롭게, 복층이니까 인원수가 많으니까 거실 생활도 여유롭게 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주방 기역자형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식탁을 별도로 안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여기 식탁 자리 사용하시고 뒤쪽에서 요리하실 수 있게끔. 자, 여기 3구 쿡탑은 1구는 가스레인지짜리, 2구는 하이라이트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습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창하고 맞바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블랙톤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냉장고 자리도 깔끔하게 이렇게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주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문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 문이 열어보면은 사실상 이게 불필요한 문이긴 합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이거든요. 여기 창고처럼 쓰시라고 여기 또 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실상 이게 돌아서 <laughs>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여기가 뚫려 있거든요. 여기 문입니다. 여기 문이에요. 굳이 만들 필요는 없는데 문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먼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안방 크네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고요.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생각보다 큽니다. 예, 생각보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거기다가 전부가 아닙니다. 드레스룸도 생각보다 크게 준비되어 있어요. 예, 보시면은 드레스룸도 정말 사람이 한 명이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방 안에 방이 한 개 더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거기다가 안방 사이즈는 정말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이즈 한번 안방도 측정해 볼게요. 안방 생각보다 큽니다. 자, 안방이 3100에 깊숙하게 들어와요. 3100에 4500, 안방이 15자입니다. 4500이라는 여유로운 안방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우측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세면대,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은 수납장, 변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좀 <clears throat> 가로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단점은 문이 끝까지 열리지 않아요. 변기에 막힙니다. 예, 변기에 걸리네요. 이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파티션을 치기엔 좀 그렇고요. 나중에 코너 선반 하나만 설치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넓게 준비되어 있고 드레스룸까지 여유롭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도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발코니 같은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테라스가 있는 방이지만 그래도 조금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방 사이즈, 자녀분들 쓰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2900에 이 정도면은 예, 네, 자녀분들 편하게 씁니다. 2900에 2800이란 사이즈로 넉넉하게 활용 가능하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가 테라스 어떻게 돼 있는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밖에 눈이 와서 제가 나갈 수는 없는데, 자, 테라스가 이렇게 그냥 길쭉한 발코니 테라스입니다. 발코니 테라스로 앞쪽에 뻥뻥 뚫려 있습니다. 콘크리트 조적 쌓아서 올린 게 아니고 여기 철망으로 마무리 쳤기 때문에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는 조그만 발코니 테라스. 발코니 폭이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에 발코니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각 방마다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사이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세탁실 쓰셔야 돼요. 예, 세탁실 여기 베란다가 준비가 됩니다. 자, 세탁실 베란다 한번 나가 보면은, 자, 여기가 굉장히 독특한 구조로 돼 있네요. 여기 보일러실 수도 배관 저쪽 밖으로 빠져 있고요. 여기를 아마 세탁실로 활용을 하셔야 될 겁니다. 수도 배관이 여기 뒤쪽으로, 요 뒤쪽은 없거든요. 아마 수도 배관은 요 안쪽에서 빼서 뽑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도 베란다가 있지만 자녀분들 그냥 무난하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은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 창문이 근데 좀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2500, 2600 정도 나와요. 2600에 2700 정도 나오네요. 2600, 2700이면은 무난하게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구 배치. 자, 이렇게 기준층에는 방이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입구 들어오게 되면은 작은 방, 그리고 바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네요. 예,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이 없는 대신에 젠다이 선반이 안쪽까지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네요. 자, 이렇게 기준층입니다. 기준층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 주방 옆쪽으로, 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항상 창고처럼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복층 계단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예, 경사 가파르지 않고요. 편하게 완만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자, 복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 올라오게 되면은, 자, 복층에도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은 말 그대로 다락방이에요. 예, 다락방이기 때문에 그냥 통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요 밑에는 다 수납 공간 하실 수 있게끔. 자, 이런 식입니다. 그냥 통짜로 쓰실 수 있게끔 복층. 예. 그리고 가운데부터 경사가 내려오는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복층에도 화장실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복층도 여기 보시면은 편하게 쓰시라고 안쪽으로. 근데 샤워하기에는 여기 지붕 내려가 가지고 안쪽에선 쓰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예, 지금 불이 안 들어와 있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서도 간단하게 씻을 수 있게끔. 자, 생각보다 복층을 그냥 통으로 씁니다. 예, 복층을 밑에 방 3개, 화장실 2개, 그냥 복층 위에는 이렇게 통으로 칸막이를 쳐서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통으로 편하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에도 테라스 한번 나가보죠. 자, 이쪽으로 해서 복층 테라스. 자, 테라스 한번 나와서 보면은, 네, 이런 식이에요. 아까 기준층에도 테라스가 이렇게 발코니로 준비가 돼 있었잖아요. 그냥 긴 테라스라고 해야 될까요? 예, 폭이 그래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테이블 하나 정도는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앉아서 커피 한 잔 드실 수 있게끔. 그리고 뻥뻥 뚫려 있는 전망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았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예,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